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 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 묵상하시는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아, 오늘도 아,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사모하는 마음으로 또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우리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게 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이 장 십팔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말씀 보시고 또 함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너희는 이같이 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너희가 확실한 자들이면 너희 형제 중 한 사람만 그 옥에 갇히게 하고 너희는 곡식을 가지고 가서 너희 집안의 굶주림을 구하고 너희 막내 아우를 내게로 데리고 오라. 그러면 너희 말에 진실, 진실함이 되고 너희가 죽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이 그대로 하니라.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을 떠나가서 울고 다시 돌아와서 그들과 말하다가 그들 중에서 시므온을 끌어내어 그들의 눈앞에서 결박하고 명하여 곡물을 그 그릇에 채우게 하고 각 사람의 돈은 그의 자루에 도로 넣게 하고 또 길 양식을 그들에게 주게 하니 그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아멘. 아, 여러분, 복수와 용서 중에 뭐가 더 쉽다고 생각하십니까? 복수를 하는 게 더 쉬울까요? 아니면 용서를 하는 것이 더 쉬울까요? 어, 특별히 어, 형들 때문에 오랜 시간을 약 십삼 년이 넘는 이 긴 시간을 어, 고난 속에 고통 속에 어, 힘들어했던 요셉의 경우에는 어떨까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복수를 할 수 있었음에도 복수가 아닌 용서를 선택한 요셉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요셉이 형들을 시험해 보지요. 그래서 막내 베냐민을 데리고 와라 라고 명령합니다. 너희들이 말하는 게 다 사실이라면 그러면 가서 막내를 데리고 와라. 그러면 내가 너희들이 이런 첩보자들이 아닌 스파이가 아닌 너희들이 내게 말한 것이 모두 사실임을 내가 믿겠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 요셉의 이야기를 들은 형들은 어떻게 반응했는가? 여러분, 이십일 절 말씀에서 그 형들의 반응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어떻게 보면 형들이 지금 이 상황 속에서 자신들의 어, 과거의 죄를 뉘우치는 것처럼 보여질 수도 있고요. 아마 그런 면이 없지는 않을 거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셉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최소한 이십일 절에 나오는 형들의 반응을 보고 요셉이, 요셉의 마음이 좀 힘들었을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되어지는 그런 부분이 두 가지 등장합니다. 하나는 형들의 이런 이야기예요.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다라는 거죠. 십삼 년 전 형들이 요셉을 미워해서 우리가 그를 죽일까 말까 고민하다가 지나가는 상인에게 동생 요셉을 팔았을 때 형들은 그저 단지 뭐 충동적인 뭐 눈에 뭐가 씌어서 실수를 하고 그들이 지난 십삼 년 동안 후회하며 괴로워했던 것이 아니라 요셉이 살려달라고 소리치고 애원할 때도 그러한 요셉을 철저히 무시하고 결국에는 요셉을 지나가는 상인에게 팔아버리는 그러한 악한 행동을 했었다라는 거죠.
만약에 요셉 안에 아주 조금이라도 아, 형들이 그때 정말 어린 생각에 자신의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실수해서 나에게 이러한 아픔을 주었다라는 생각이 남아 있었다 하더라도 아마 형들의 그러한 얘기를 듣고 그러한 생각은 산산조각이 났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마지막에 나오는 이 괴로움이 지금 그러한 이유 때문에 우리에게 임하였다라는 얘기지요. 형들은 과거를 돌아보며 동생에게 범했던 그러한 악한 행동을 생각해내며 정말 죄책감에 미안한 마음에 회개하며 지금 힘들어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자신들이 처해져 있는 상황 속에서 자신들이 지금 당면하고 있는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 그들은 이러한 마음을, 다시 말하면 요셉 때문에가 아니라 자신들의 그러한 위기, 바로 그것 때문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요셉에게 복수가 쉬울까요? 용서가 쉬울까요? 여러분, 사실 복수도 그렇고 용서도 그렇고 결코 쉽지 않습니다. 복수는 복수를 할 수 있을 만한 힘이 있어야지 가능하겠지요. 힘이 없으면 아무리 복수를 하고 싶어도 어떻게 복수를 하겠습니까? 용서도 그런 의미에서 마찬가지입니다. 힘이 없다 하더라도 용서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지요. 마음이 없이 어떻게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러한 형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힘과 권력, 이 모든 상황 속에서 아마 요셉에게는 복수가 훨씬 더 쉬웠을 거예요. 아직도 제대로 자기의 죄를 뉘우치지 아니하는 형들, 그리고 이제는 힘과 권력에 있어서 충분히 자기를 해하려고 했고 자신에게 지난 십삼 년 동안 이 많은 고통과 아픔을 준 형들을 해할 수 있는 권력이 있는 상황에 있는 요셉에게는 복수가 훨씬 더 쉬웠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셉은 복수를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힘든 용서를 선택하죠. 그리고 형들에게 곡식을 주어서 그들로 하여금 생명을 보존할 수 있게 합니다.
어떻게 용서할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그 이유가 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사흘 만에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노니. 영어 성경에는 I fear God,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라고 형들에게 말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감정이라는 게 있죠. 그래서 누군가 우리를 아프게 하면, 또 누군가 우리를 힘들게 하면, 누군가 우리에게 해를 끼치면 우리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감정적으로 반응할 때가 뭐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누군가를 미워하기도 하고 힘들어하기도 하고 아파하기도 하고 괴로워하기도 하는, 여러분, 그것이 우리의 감정적인 모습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선택하셔야 합니다. 그저 감정에 이끌려 감으로 감정적으로 그 상황 속에서 반응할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으로 주님을 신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 자비와 긍휼과 용서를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내가 용서할 것인가 라는 것을 감정입니까? 아니면 순종입니까? 복수입니까? 아니면 용서입니까? 이 모든 것의 시작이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시작됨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한날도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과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감사합니다. 그 선택의 기로에서 다시 한번 주님의 편에 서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게 하시며 주님을 닮아가는, 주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